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수연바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영상을 못 올린 점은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그때 목감기하고 몸살, 알레르기 비염까지 와서 지금 3일째 지금 약 먹고 지금 나서는 중이니까 제가 먹방 도중에 목소리가 좀 이상하거나 삑사리 난 경우는 약간 목이 아파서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도시락 소개를 하자면 칠리하고 크림, 새우, 도시락, 그리고 오모리부대찌게 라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일단 반찬 소개를 하자면 먼저 여기가 칠리 새우이고 여기가 크림 새우입니다. 여기 콘치즈, 샐러드, 볶음김치, 이거는 새우 기다란 거, 위에 소스 모르겠어요. 이거는 볶음밥이에요. 그리고 이게 제대로 된 오모리부대찌게 라면. 안에 보시죠. 보십니까? 국물이 많아가지고 쏟아질까 건져내네요. 오늘은 제대로 전자레인지로 다 돌렸습니다. 일단은 반찬은 먹어가면서 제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맛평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밥부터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젓가락 위에 놓을게요. 아니다, 이 젓가락 놓고 할게요. 먼저 밥부터 먹을게요. 아, 맵다. 먼저 칠리새우. 여러분들, <coughs> 새우가 쬐까마네요. 다음에 크림새우 여러분들, 크림이에요, 크림. 여러분들, 네. 다음에 큰 거라서 일단 손으로 말고 젓가락으로 되나 안 되나? 안 되네요. 네, 보십니까? 새우 큰 거. 그냥 이거는 새우 그냥 살만 있는 거네요. 위에 소스는 원래도 소스 같던데, 제 입맛은 그저 그렇네요. 그 다음에 일단 라면. 여러분들, 또 뜨거우니까 불어서 먹을게요. 어우, 뜨거운 거 들어오니까 목에 확실히 났다. 그 다음에 볶음김치.
먹을만 하네요. 볶음김치는. 아. 좀 뺄게요. 역시 맛있네요. 역시 콘치즈는 배신하지 않아. 진짜 맛있다. 콘치즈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아우, 저 3일째예요, 3일째. 죽겠어요, 진짜. 아니, 12시 지났으니까 4일째구나. 크림 많이 묻힌데, 여러분들. 밥이 조금밖에 안 남아가지고, 일단은 밥부터 먹고, 먼저 조금 남았으니까 밥부터 먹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개인적으로 이거는 무슨 맛이지?
이거 노란 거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생선가스네? 앞에 생선가스예요. 생선가스. 아, 이거 뭐, 나 생선가스인 줄 몰랐네. 새우인 줄 알았어, 새우. 우와. 우와. 어두워. 매번 불어도 뜨겁네요. 역시 겨울에는, 아니 가을에는, 아니 이제 뭐 겨울도 오니까, 야, 겨울에 땀 먹으면 맛있겠다, 부대찌개. 라면 진짜 맛있어. 자, 이제 밥이 없으니 이 면이랑 이 같이 이거 섞어서 먹을게요. 코에 이상한 소리 나는 거는 제가 비염이 있어요, 비염. 제가 일하는 곳에서 거기서 약간 비염, 그 암모니아 있죠. 뭐 암모니아 아실 거야. 사람의, 아시죠?
아까 뭐 댓글에 제 일을 얘기하시는데, 제 일은 그 소개 영상에 제가 따로 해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세요. 궁금하시면 제가 댓글로 말씀드릴게요. 답변 드릴게요, 일단은. <clears throat> 안 불었어. 마지막 한 점. 국물 몇 안 나갔네요. 약간 그 부대찌개 햄 있죠? 그 되게 많아요, 지금 속에. 중간중간 씹혀요. 햄이 씹혀요, 햄이.
클리어. 자, 지금부터 개인 맛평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는 칠리새우, 이거는 크림새우, 이거는 생선가스, 여기는 콘치즈, 볶음김치, 샐러드입니다. 요거는 볶음밥이에요. 밥은 볶음밥. 밥은 볶음밥식으로 나왔어요. 우선 칠리새우 같은 경우는 약간 아쉬운 점이 튀김옷은 두꺼운데 알배기가, 그리고 새우 살 있잖아요. 알배기 있잖아요. 그게 작아요. 이 둘 다. 근데 크림새우 같은 경우는 마지막 거 먹었는데 약간 딱딱했고 전자레인지 돌려도 약간 딱딱하더라고요. 제가 치아가 안 좋아서 그런가? 어쨌든. 그리고 생선가스는 그대로 살이 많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좋았어요. 콘치즈 같은 경우는 역시 배신하지 않아요. 맛있어요. 그리고 볶음김치는 먹을만 했어요. 간단해요. 이거 볶음김치는 거기서 거기에요. 그리고 샐러드는 그냥 먹기 싫어서 안 먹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보이시는 오모리부대찌게 라면. 이 맛은 제가 그전 영상에서도 참치찌개 라면을 먹었거든요. 오모리 거를. 역시 배신하지 않아요. 근데 얘가 볶음밥이 있어서 약간 알기가 좀 애매했지만 그냥 밥 따로 이거 따로 라면 따로 먹었습니다. 제 개인 점수는 10점 만점에 7점입니다. 아니다, 7.5점. 이렇게 보고요. 일단은 저는 미식가라 맛 없으면 맛 없다고 해요. 맛 없으면 그냥 평가 가치도 없는 거다. 그냥 속 시원하게 얘기하지 뒤로 말한 건 없어요. 좀 가려서 말하기도 하니까 그것도 마시고.
여러분들, 제가 먹방 도중에 코가 훌쩍훌쩍 그런 거 있어요. 그 이유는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clears throat> 목감기하고 몸살은 나섰는데 조금은 지금 알레르기 비염이 있어가지고 지금 약을 복용하고 있는데 조금 있으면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앞서 영상 보는 것처럼 아픈 모습 보여드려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제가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거예요. 그러니 잘 부탁드립니다. 다 부탁드립니다. 말 꼬이네요. 죄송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수연by였습니다. 고맙습니다.